2011년 준공된 연천의 백학산업단지. 입지 및 투자 여건은 좋은데 분양률이 예상보다 저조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충희 경제부지사를 중심으로 특별팀을 구성했습니다. 강세희 기자입니다.
연천군 통구리에 위치한 백학산업단지. 13만 3천 평의 넓은 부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분양가도 장점입니다. 제곱미터당 수도권 산업단지의 평균 분양가는 약 161만 여원인데 반해 백학산업단지는 61만 여원에 불과합니다. 기업을 위한 특별한 혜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취득세와 등록세는 100% 면제고 재산세와 법인세 및 소득세도 50% 이상이 감면됩니다.
수도권에서 접근성도 있고 산업단지 내 분양가도 저렴하고 분양가를 할부로 5년간 내는 거에 대해서는 회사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현재 백학산업단지에는 다수의 기업이 입주해 있지만 예상 분양률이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남충희 경제부지사를 단장으로 도와 연천군, 경기도시공사 등이 참여하는 TF팀을 구성해 효율적인 마케팅을 펼치겠다는 겁니다.
분양률을 연말 기준 85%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분양 대행업체를 투입하여 집중적인 타겟 마케팅을 시행하겠습니다.
오는 9월에는 남충희 경제부지사를 중심으로 2차 대책회의를 열고 백학산업단지 분양률 목표를 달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경기 GTV 강세희입니다.